자, 바뀐 DNA부터 일단 확인을 해봅시다, 여러분들. 바뀐 DNA부터. 그러니까 진화가 아예 없어졌어, 보니까. 지금 자, 진화가 아예 없어졌고 DNA부터 볼게요. 점프 강화, 헤드샷 방어. 아, 그러니까 이게 3지, 그 진화 대신 나온 게 점프 강화, 헤드샷 방어 강화, 이속 강화, 특수 강화. 일단 이렇게 4개는 필수적으로 껴야 되는 DNA고, 그 다음에 가운데 기본 체력 강화, 이거를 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5개는 일단 필수야. 5개는 일단은 안 낄 수가 없고, DNA를 좀 잘 골라야 되는, 보니까 4개가 일단 5개가 일단 필수니까 남은 것 중에서 잘 골라야 되는데, 제가 또 필수라고 여기는 거는 가면 강화가 또 필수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는 제가 베놈가드를 좀 많이 쓰니까 피격 강화, 그 다음에 경직 강화. 그러면은 한 개를 잘 골라야 돼. 방어 강화도 껴야 되잖아. 최대 방어 그냥 소폭. 뭐야, DNA 낄 게 없는데? DNA가 너무 낄 게 너무 많아. 지금 제가 원래 이동 강화랑 휴식 강화, 뭐 분노 강화, 피해 강화 꼈었는데 지금 삼진화 DNA 나오면서 좀 빠듯빠듯해졌다. 그리고 좀 좀비마다 따로따로 좀 DNA 설정하는 기능 이런 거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없네요. 자, 일단은 DNA는 이렇게 있어요. 평소 다른 DNA는 다 똑같고, 가면 강화 뭐 저는 그냥 이렇게 끼겠습니다. 이동 강화, 아, 이동 강화도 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애매해. 뭔가 지금 부족해. 방어구 강화 안 끼면 방어구가 3000도 안 되고, 무조건 방어구 강화 이거 다 필수인데 경직을 빼고 이동을, 아, 그냥 이동 강화를 버려야 되나? 되게 그거다. DNA가 밸런스가 진짜 진짜 잘 골라야 돼. 잘 골라야 돼. 좀비마다 잘 골라야겠다. 좀비마다 잘 골라야겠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관건, 또 관건인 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프 강화, 헤드샷 방어 강화, 이속 강화, 특능 강화밖에 없어요. 그러면 뭐다? 회복 강화랑 방어 강화 있잖아요. 원래 방어 진화랑 회복 진화는 1-1이란 소리야. 뭔 소린지 아시죠? 그래서 방어가 1-1이니까 아마 체력은 적을 텐데 그거를 이제 기본 강화를 좀 업데이트를 했잖아요. 좀 더 체력을 많이 높이게. 그래서 지금 확인해 볼게. 지금 6명이서 어제 제가 실험을 해봤을 때 6명이서 숙주가 체력이 많이였거든요. 3진화 기준으로. 저도 만 나왔고 체력이 많이였는데 요거 들어가서 일단 체력 몇인지 확인을 하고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진짜 3-5 스킬이 됐는지, 그 다음에 또 이제 그거 봅시다. 코스튬을 보자. 코스튬이 좀비. 제가 스탬퍼랑 데이모스, 벤시 이런 거 빼고 다 3진화였거든요. 그니까 지금 스팅핑거, 아니, 그 스탬퍼랑 벤시는 없고 지금 저한테 스템, 벤시 없고요. 뭐 강시 이런 것도 없고 스킨은 남은 좀비들은 다 그 스킨을 줬네. 자, 일단은 간이는 3진화가 간지니까 3진화로 하고, 만약에 이거 스킨을 하나도 안 끼면은 1진화로 되는 것 같아요. 하나도 안 끼면은 1진화 스킨 맞죠? 아니면 그냥 1진화 스킨 할까? 애들 그냥 나 만만하게 보게 만들게? 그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스킨을 일단 다 빼겠습니다. 들어가서 손이 빨간색인지 좀 확인을 하고, 아, 맞다. 또 그게 있다, 여러분들. 지금 또 아셔야 되는 게, 좀비 정보 지금 이거 점프 강화 이런 거 다 안 끼면은 1-1이란 소리야. 1-1. 이거 다 안 끼면은 스탯이 1-1이니까 옛날에 그 추억의 그 잔화전도 어떻게 좀 약간 유저들끼리 양심상으로 하다 보면 좀 가능할 것 같긴 해요. 다 빼면 1-1이니까 예전에 그 추억의 잔화전 그 소녀 좀비 그 1-1로 해가지고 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삼진화. 제가 가니메데가 3-5였잖아요. 방어가 3-4고 다 3-5였는데 이게 훈장 보니까 가니메데 이거 9960이더라고. 그러니까 이제까지 감염한 거는 적용이 안 되고, 이제까지 그 우측 하단에 좀비별 감염시킨 횟수 이거는 아예 적용이 안 되고요. 처음부터 시작인데, 삼진화 좀비들은 이제 진화 능력치에 따라서 훈장 그거를 해줬어. 그러니까 제가 베놈가드가 3-5가 몇 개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9000으로 됐고, 그 다음에 가니메데는 완전 그냥 싹 다 3-5였는데 방어만 3-4였으니까 9960. 그 다음에 스팅핑거가 방어랑 몇 개가, 아니, 4개가 3-5였는데 스팅핑거는 지금 9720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만약에 3-3, 3-4 섞였다. 그거에 따라서 이제 감염 척도를 좀 나눠서 주는 거지. 제가 사이코 좀비는 거의 안 건드렸어요. 부두 좀비랑 3-에서 3-1인데 거의 그렇다 보니까 이제 7320이고 사이코 좀비는 7800이고 이런 식으로 진화에 따라서 주네. 이건 또 1진화였고 스탬퍼도 1-5였고 이런 식으로 진화에 따라서 다르게 준 것 같아요. 벤시도 1-였으니까 낮고, 요거 40감염 하면 되니까 금방 하겠네. 그래, 일반 좀비는 좀 멀었고요. 라이트 좀비가 제가 3-1, 2, 그 다음에 이속만 5였기 때문에 8300이고 요 정도로 됐네. 훈장은 요 정도로 진행을 됐고, 자, 이제 들어가서 3-5 진짜인지, 그리고 또 0점 애들 0점 걸리면 또 어떤 식일지 한번 봅시다. 좀비 체력이랑 <clears throat> 한번 보자. 직접 뛰어봤을 때 <clears throat> 벤시랑 데이모스 같은 거 본 다음에 진짜 이게 3-5인지, 정말 3-5 능력치가 되는지 일단은 들어가서 확인을 해봅시다. 그리고 제가 가니메데가 원래 3-5였으니까 요놈의 점프가 진짜 3-5인지 체감을 할 수 있거든요. 들어가서 확인해봅시다 일단. DN 낄 게 너무 많아. DN 낄 게 너무 많아서 좀 신중해야 돼. 좀 신중해야 될 필요가 있다. 바로 들어가면 내가 축 주니까. 나이스. 0점 걸리면 0점을 바로 볼게요. 0점 걸리면. 오늘 밤방송 유튜브 할 거예요. 감염될 사람 몇 명 하셈. 감염될 사람 몇 명 하고. 0점 안 걸렸고요. 뭐야, 뭐 소리가 이상해? 이상한 소리 나는데? 야, 잠시만요. 자, 일단 그 스킨 안 끼니까 8 1단계 이거 보시죠. 근데 잠깐만, 이거 점프력 3-5 아닌 거?
야, 야, 야. 야, 동민아. 3-5 맞냐? 가니. 3- 한 3, 4 같은데? 3- 한 3, 4 같은데? 아닌가? 3, 아, 내가 너무 체감이 딸리는 건가요? 아닌가, 아닌가? 3-5 같기도 하다. 3-5 같기도 한데? 일단 점프력은 확실히 3-3, 4 이상인데, 제가 지금, 3- 아, 근데 3-5 같긴 하다. 빠르다, 빠르다. 대충 감 온다. 3-5 같긴 해. 3-5 같긴 해. 진짜 3-5 같긴 하다. 잡지 말고 나 죽여주셈. 좀비 바꾸게. 한 3-4에서 3-5는 확정인 것 같아, 일단 보니까. 일단 체감상, 왜 이렇게 안 달아, 피가? 스팀핑거 한번 볼게. 스팀핑거도 3-5였거든? 일단 체감상 3-4에서 3-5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점프력, 스팀핑거도 3-45 되는 것 같아. 점프력 높다. 3진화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3-5 맞는 것 같고. 자, 아까 맞다. 아, 야, 피 왜 이렇게 낮아, 근데? 왜 피 왜 이렇게 낮죠? 뭐지? 내가 피충을 안 했나? 피 왜 이렇게 낮아요, 님들아? 피 왜 이렇게 낮아? 원래 체력 많이였거든요. 제가 어제 6명으로 실험했을 때 숙줄 때 피가 많이였어요. 근데 왜 체력 왜 이렇게 적어? 아, 3-1 아니야. 3-1 절대 아니야. 3-4에서 5는 돼요. 3-1 절대 아니야. 아, 3-1 점프팀 안다니까, 능력치를. 야, 동민아, 너 죽고 간이로 와서 체감 비교해봐. 군대 가자. 죽여, 죽여. 군대 가자 죽이고, 오케이. 그러니까 뭔가 3-4 정도 된 것 같아. 뭔가 지금 제가 3- 지금 한 3-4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촉수 길이는 여러분들 서서 촉수 길이 재면은 별로 못 재. 촉수는 실전에서 가야지 아는 거야. 실험에서는 알기 힘들어요. 실험에서는 1-5랑 3-5랑 또 약간 비슷하게 나와. 실전 가서 알아. 그러니까 3-5가 아닌 것 같아. 약간 3-34? 3-34 정도 되고 3-5는 살짝 아닌 것 같긴 해. 가니메드 많이 써본 입장에서 3-5가 저렇게 좀 가볍지 않았거든. 아니, 저렇게 좀 무겁지 않았거든요, 생각보다. 3-34 같지 않냐, 이거 약간 느낌이? 한 3-34 정도 같아. 너무 높지도 않고 그렇다고 3-는 절대 아니야. 내가 장담할 수 있어. 체력 DNA 넣었어, 님들. 아까 확인했잖아, DNA 넣은 거. 그러니까 이게 체력이 하향되면서 <clears throat> 다 3진화로 만들게 해줬네. 그러면은 제가 보기엔 이거 공방 가면은 좀비 잘 녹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제가 어제 6명 실험했을 때 체력이 많이였는데 지금 6000인 거 보니까 일단은 그 단판, 나 일단 죽여줘봐. 헤비로 볼게. 나 헤비로 볼게, 헤비로. 죽여줘, 죽여줘.
오케이, 죽여주고, 오케이. 헤비로 볼게요. 헤비는 피가 많을지 한번 보자. 봐봐, 봐봐, 봐봐. 강숙인데 피 14,000이잖아. 지금 방어 강화 1-1 맞네. 님들아, 방어가 1-1이에요. 지금 진화가 안 나와서 방어가 1-1이다 보니까. 아, 0점 걸린 사람 0점 해줘. 봐봐, 내가 말했지. 여러분들 방어가 1-1이네. 방어 1-1이다. 이거 제가 보기에는 헤드 방어 3-5 스킬 다 3-5 해줬는데 방어가 1-1이니까 공방 가면 저번보다 잘 녹을 것 같은데? 이거 DNA 내가 보기엔 적용 안 됐어. 여러분들 원래 좀비가 강숙이 되면요 체력이 원래 14,000이에요. 근데 거기서 진화에 따라서 15,000에서 16,000까지 올라갔고 거기다가 DNA까지 추가해서 2만이 넘는 좀비가 나왔는데 요번에 DNA 체력 강화가 적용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아직 오류인 것 같아요. 아마 고쳐지지 않을까 싶은데, 어? 0점이다. 야, 0점이다. 0점이다. 잠깐만. 야, 스킬 봐봐. 0점 스킬 봐봐. 야, 넉백. 야, 뭐야 이거! 님들아! 야, 이 새끼 뭐야! 야! 0점 뭐야! 야, 0점 개사기야! 잠깐만, 야, 리퍼 가져올게. 야, 리퍼 가져, 야, 뭐야, 이거? 야, 오빠야! 야, 이 state 망했는데? 야, 미쳤어. 야. 야, 죽여줄게. 다시 태어나. 야, 0점 개사기인데? 야, 설마 리퍼까지 맞겠어? 아니, 설마. 라운드당 한 번이야? 라운드당 한 번이라고? 님들아, 대패 안 밀리는 거 봤죠? 우클릭. 우클릭 사는데 안 밀려. 뭐야? 방금 이태하다 하는데 왜요? 이태하다 하는데 다 뚫려, 침실? 그럭저럭 버텨? 아, 리퍼에 밀리나 보다. 자, 요번에 그러면은 나 감염 좀. 요번에 데이모스랑 밴시 보면서, 여러분들 밴시가 3-5 하면 폴링 속도 엄청 빠른 거 아시죠? 제가 1-5 했는데 한번 볼게요. 폴링 속도 엄청 빨라, 3-5는. 맞네. 맞네. 이거 3진화 확실히 맞아요. 3진화 확실히 맞아. 폴링 속도 보이시죠? 엄청나게 빠른 거. 나 죽여줘. 데이모스로 올게. 엄청나게 빠른 거 보이시죠? 미쳤어, 이거 댐지. 개빨라. 아, 댐지래. 개빨라, 진짜 폴링. 나 왜 0점 안 걸리냐? 데이모스. 샵? 오케이, 샵. 데이모스 이거 진화하면은 거리가 좀, 사정거리가 좀 높아지거든요? 아, 지금 일반 좀비라서 잘 모르겠는데, 나 숙주 좀 만들어줘. 아, 나 숙주 맞구나. 그니까 봐봐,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체력이 7000이잖아요. 그러면은 옛날에 완전 옛날에 DNA 안 나왔을 때 좀비가 체력이 이랬어요, 여러분들. 숙주가 7000이었고 강숙이 14,000 고정이었는데 지금 체력 보니까 DNA가 적용이 안 됐어요. 이거 오류 패치되면은 아마 체력이 좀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거 아마 체력이 한 9000에서 10,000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DNA 끼면 원래 체력이 3000, 4000이 증가되니까, 예, 3000, 4000이 증가되니까.
이거 패치되면 알 수 있을 것 같고, 일단은 점프력 보면 일단 확실하게 3-5예요. 아, 3-3, 4 이상이에요. 점프가 왜, 점프는 왜, 점프도 3-5인데? 방어력이랑 체력 회복 빼고 다 3-5 아니야? 점프도 3-5고, 아니 3-5라기보다 약간 3-3 정도 느낌 같아. 이거 님들아, 이거 지금 약한 게 아니라 오류예요, 님들아. 제가 말씀드린데 오류입니다, 여러분들. DNA 적용이 안 돼 있어요. DNA가 적용 안 돼 있어, 이거. 아, 파원이 반갑습니다. 야, 영점 걸리는 사람 없어? 영점 좀 보자, 영점. 그 단판에 대량 학살하면서 영점 좀 볼게요. 영점 좀 볼게요. 아, 일단 게임 끝내자. 영점 좀 보자, 영점. 영점 좀 집중적으로 봅시다. 이번에 리퍼에서 빨리빨리 애들 잡아가면서 영점 보자. 나 숙주. 나 여자 영점을 보고 싶어, 여자 영점. 아니야, 일진 데모가 아니라 스킨만 일진하고 능력치는 3진화. 능력치는 3-4에서 5 정도 되는 것 같아. 야, 영점 걸렸어! 여자 영점! 여자 영점! 야, 영점! 야, 텔달 가자, 텔달. 자, 일단 애플 스킬 이거 피충 4000으로 늘었고요. 자, 텔달 되는지 보자, 텔달. 여기서 봐, 여기서 봐. 텔달 되는지 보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더, 하나 더, 하나 더. 한 번 더 가봐. 텔달 가자, 텔달 가자. 좀비도 가, 좀비도 가. 좀비도 가, 좀비도 가자, 가자, 가자. 좀비도 go. 좀비도 구속하고, 오케이, 갈게요. 볼게요. 이거 어떻게 던지는 거야? 근데, 튕겨나가는데? 인간한테? 그니까 텔달 되는지 봐, 텔달. 텔달 간다? 튕겨나갔어. 피 달았지? 피 달았는데? 텔달 되네. 나 죽여줘. 텔달 되네. 아니야, 야, 나 죽으면, 잠깐만. 야, 죽으면 못하잖아, 못하잖아. 0점 안 되잖아. 안 돼, 안 돼. 죽으면 안 되고, 기다리자. 이거 인간에 튕겨져 나간다. 보니까 인간에 튕겨져 나가. 이번에 그 인간 좀 약간 원형으로 좀 서줘. 이렇게 원형으로 좀 서줘봐. 안에 가운데다 넣게. 스프레이 둘러서. 여기만 빵꾸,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그 텔달 지역에다가 몸 갖다 대셈, 오케이? 텔달 지역에다 몸 갖다 대고 한번 가볼게요, 또. 약간 포물선 방향을 그리는 것 같아. 이렇게 되고, 간다, 간다. 야, 텔달, 야, 이 새끼들 진짜 텔달 안 고쳤어. 야, 야, 이거 이스테이트 망했다. 야, 텔달 안 고쳐. 아니, 미쳤어, 진짜. 아니, 여자 용점 이거 나올 거면 텔달을 막든가 텔달을 안 막냐? 이해가 안 되네.
아, 메타트론 그 넉백 좀 다시 보고 싶어. 메타트론 넉백. 메타트론 아까 보니까 대패 안 밀리더라고. 리퍼 안 밀리나 보게. 메타트론이 너무 그거야. 확률 거지야, 확률 거지. 야, 근데 그 지금 DNA 체력 강화만 지금 상향하면 딱 돼요. 체력 강화가 지금 오류 때문에 안 뜬다, 체력 강화가. 야, 어떻게 0점이 하나도 안 걸리냐? 야, 확률 창렬이네. 야, 확률 창렬이라 괜찮겠다. 이거 32명 방에도 한 라운드에 한두 명 나올 것 같네. 괜찮네, 이 정도 확률이면. 여러분들 아까 보셨다시피, 야, 일단 넉백, 리퍼 넉백 되는지 좀 보고 싶어. 남자 좀. 됐다! Nice! Nice, nice! 들어와, 들어와. 야, 그 스킬 키면 우클릭 할게. 스킬 키면 우클릭 할게. Go go. 야, 안 밀려. 야, 이거 어떻게 막아, 이거를? 야, 이거 어떻게, 야, 미쳤어? 아니, 이태 망했어, 이거. 아니, 적포나 매드나 리퍼랑 그 성능 똑같아. 볼 필요 없어. 볼 필요 없어. 볼 필요 없어. 성능 똑같다니까? 아, 리퍼 우클릭이 제일 확실한 넉백이야, 님들아. 리퍼 우클릭이. 야, 미쳤어. 야, 안 밀려, 리퍼에. 자, 저는 지금 체력 강화를 꼈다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지금 체력 오류 때문에 좀비가 좀 약해 보이는데 패치되면은 조금 더 강해질 것 같아요. 체력이 6천에서 10,000 정도, 한 3천에서 4천 늘어나니까 실제로 이제 패치되고 나서는 제대로 그 오류 고치고 나서는 아마 좀 좀비가 더 세질 것 같아요. 만약에 좀비 더 세지면은 제가 생방송으로 언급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생방송 때 한번 보고 일단 지금 DNA 체력 강화, 기본 강화가 적용되지 않았어요. 지금 적용되지 않았습니다.